어린이날에 바로 선택가? 5월 4일, 5월 4일이 몇 일이야?
예약한 사람.
저만 예약했나 봐요.
엄청 안 바쁘면 기다리는 게 좋지. 또 돌고 올게요 그러면 봐봐. 계속 들어오잖아. 아니야, 저 사람들은 아니고. 그러면 여기 외국분 한 분, 여기 하나, 여기는 같이 일행이지. 한 사람, 뚫을까 한 사람만? 자, 그러면 또 이쁘게 우리는 집중을 해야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오케이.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배꼽은 나중에 뚫고 나면 흉 져요?
됐고? 아니 뭐 괜찮은데 그 위에 쪽만. 근데 그 달고 다니니까 항상.
음.
피어싱 구매하려고 하는데 기다려야 되나요?
<laughs> 구매된 거를 체크해놓고 이따가 나 이게 좀 시술 때문에 예약을 하는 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일단 그러니까 지금 그렇다고 내가 하다 말고 나갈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예약을 해달라는 거예요.
봤는데 사기만 하려고.
구매만 하면 내가 일하다 말고 가야 돼. 나 몰라. 미국 가니까 저런 거 통하지도 않아. 들어와 있지도 못해. 미국 가니까.
어, 어.
가보니까 확실히 다르더라. 예약 안 돼 있으면 일단 입구에 못 들어와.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예약 무조건.
네, 여보세요. 손님 같은데 물론 피어싱을 하고 있구만. 걔는 그것 때문에 온 거야. 걔를 만나려고 일부러 피어싱도 하고 막 그러니까 말하자면 작정한 거지. 해야지 걔를. 걔는 또 어차피 얘를 만나러 오니까.
더 좋다, 아직 기다리면.
그렇지. 기다리지.
오래오래 해주세요. 아, 네.
깔끔하지? 오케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약간 진짜 이렇게 확 화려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 이렇게 해서 이제 기분 전환.
아, 이거 확실히 이거 끼니까 밑에 구멍이 안 보이네요.
좋지.
가려져서. 네.
그러니까 거기는 뭐 굳이 크게 안 해도 되고 링 같은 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액세서리만 이렇게 변화 주면 좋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 신세계 포인트 하실 번호 한 번만 다시 불러주세요.
신세계 포인트 있으실까요, 고객님?
네.
네. 휴대폰 번호 전체 말씀해 주세요. 서로 필요하실까요, 고객님?
아니요.
괜찮으세요? 홀로 결제 도와드릴게요.
메모 남겨주시면은.
아니요.
지금 이게 홀빈인데 받아드릴까요? 홀빈 그대로 드릴까요?
그대로 주세요.
홀빈 그대로 드릴게요.
네.